걱정돼? 아빠 있으니까 괜찮아. 고양이 소리 나니까 막 지치면서 쫓아나가고 그러지 마.
아저씨가
고양이인데 새끼인데
아,
네 새끼한테 아무것도 해라.
아 이렇게 장애인 생활을 십 년째 하고 있지만 십 년 만에 처음 오늘 마트에다 배달을 시켰네요. 복순이 때문에 나갈 수가 없어서 배달을 한번 시켜봤어요.
너 비계는 왜 그걸 물고 왔어? 정말 새끼 날 것 같아?
배가 엄청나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저께부터 표시나게 배가 불러오고 있어요. 아, 오늘도 아저씨가 낮에도 비우지 못하는 게 낮에도 날 수 있는 상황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계속 같이 있습니다. 오전 열 시 반입니다. 여기 계속 아저씨 옆에 있다가 낌새가 이상해지면 바로 절로 가요. 복순이 주려고 명태포랑 미역이랑 닭이랑 한 마리 삶는데 지금 삼 일째 삶고 있습니다. <laughs> 상할까봐 계속 끓이고 있어가지고 닭뼈가 통조림처럼 노골노골해졌어요. 아저씨도 졸려 죽겠네요. 복순아, 아, 이불을 물어 뜯는 행동, 조그만 인기척이 있으면 튀어나가는 행동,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규칙적으로 소변은 계속 잘 보고 있고요. 먹는 게 없으니까 대변을 안 보고요. 아무래도 오늘은 저녁까지 못 갈 것 같아요. 요양보호사 아줌마 오면은 빨리 보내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 아, 이뻐라 복순이. 아이, 착해라.
항상 어두운 밤에 새끼를 분만했었는데 낮에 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이고 힘들어라. 아유 배가, 아이고 배가 거의 만삭. 음, 이쪽으로 누웠다 저쪽으로 누웠다. 어이 착해라. 영양고사 아줌마한테 전화해야 되겠다. 문 발칵 열지 말라고도 와도. 찬바람이 필요한지 문을 이렇게 조금 열어놓고 바람을, 바람을 쐬고 있어요. 주니어는 그 모습에 저렇게 짖는 거고요. 보이거든요. 이렇게 문 조금 열리고 코 내밀게. 주니어! 조용! 고양이들아, 니들도 오늘 하루는 오지 마라. 신경 쓰인다.